공부 잘하는 애들이 왜 그 좌파가 있는지 알아요, 여러분들? 진짜로 공부 잘하는 애들 중에 좌파들 꽤 있어요. 왜 공부 잘하는 애들? 김초꾸님 만원 감사합니다. 이게 공부랑은 크게 상관이 없어요. 음, 그래, 내 친구 변호사인데 극좌. 맞아. 왜? 왜 그럴까? 생각이 없어. 무비판적으로, 무비판적으로 모든 걸 받아들여요. 이게 진짜 무서운 거예요. 쉽게 말해 착한 거야. 좌파 착하다는 얘기는 하고 싶지 않은데 착해요. 여러분들, 좌파 애들 착해요. 걔네들 착하니까 멍청한 거야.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예? 착한 거야. 좋게 말해. 그거에 대해서 왜인지 그냥 어 그냥 선생님 그렇게 얘기하니까 예? 아, 멍청한 거야. 그래, 천안함을 진짜 자작극으로 생각한다니까. 에, 뭐 북한이 그래. 북한이 요즘에 무슨 뭐, 뭐 잠수정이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 그거 미국 그거 뭐 합동 그거 하다가 애들은 착해. 멍청할 뿐이지. 무비판적인 애들이 많아요. 다음 뭐야? 사회관, 성별, 인종, 계층, 장애 유무, 차별을 해소하길 바랍니다. 이게 다 감수성이에요. 어, 맞아요. 이 차별을 해소하는 뾰족한 방법이 있는 인류가 있나요? 이걸 모든 걸 다 차별을 해소할 수 있는 사람이나 국가가 있냐고. 없어. 왜? 이거는 어쩔 수 없는 인간의 본능이거든. 그거 유부다님 만 오천 원 감사합니다. 성별을 어떻게, 이거를 성인지 감수성, 이걸 어떻게 할 거야? 남자랑 여자랑 어떻게 뭐 어떻게 해야 돼? 자웅동체야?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걸 인정을 안 해. 인종. 이거 되게 슬픈 얘기인데, 짐승을 예를 들자면 강아지들도 도베르만 이런 것들이잖아. 도베르만 멋있게 생긴 개들, 뭐냐 셰파트 이런 거 멋있잖아. 개들끼리도 외모를 본대요. 코가 눌린 애들 뭐지? 그 시추나 단두종 개들 있잖아. 퍼그, 불독 인기가 없어. 개들 사이에서. 이게 팩트예요. breeder한테 들은 얘기예요. 개들이 이렇게 나가잖아? 그러면 안 좋아한대. 자, 그걸 사람한테 적용을 해봅시다. 단두종이 있어, 사람 중에. <laughs> 여러분들 좋아해요? 나는 싫어요. 그런 예를 든 겁니다. 단두종, 개의 단두종 같은 사람들. 인종에서 내가 맨날 보던 익숙한 사람들이 좋지. 갑자기 뭔가 푹 이렇게 생긴 사람들이 오면 좋아하겠어? 난 싫어. 그럼 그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아, 이러고 가는 거지. 뭘 그거에 대해서 좋아해야 돼, 좋아해야 돼 이렇게 강요하는 거라니까. 그걸 어떻게 차별을 해소해? 차별이 아니라 그거는 서로가 그냥 감수해야 될 문제인 거야. 여기서 인간적인 매력이 나와야 되는 거야. 근데 그게 없이 그냥 그냥 사람이니까 다 똑같이 좋아해? 이거는 무리가 좀 있다. 계층사다리, 이거 우파들 노무현이 계층사다리 계층사다리 없앴다고 엄청 난리 난리 나고 나도 싫어해. 그런 면에 있어서는 진짜 최악인 부분이야. 여러 가지 나쁜 점 중에서. 좌파들 계층사다리 부시는 거 사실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왜? 어차피 못 올라가 있어도 없으면 어떻게 돼? 없어서 못 올라갔다.
탓할 수 있잖아. 응? 없어서 못 올라갔지. 야, 내가 옛날에 그때 어, 사법고시 있었으면 내가 어, 개천에서 용난데 뭐 지금 뭐 그게 되나? 아유 씨, 옛날에 태어날 걸. 끝! 내가 개같이 지금 쓰레기같이 사는 이유를 명분이 된다. <laughs> 명분이 있다 아닙니까? 장애 있잖아요. 우리 애기가 얼마 전에 학교에서 장애인 연극단이 왔대. 초삼 딸 공연을 했대. 결론이 뭐야? 교훈이 뭐야? 그랬더니 장애인을 차별하지 말자래. 내가 뭐라 그랬게요? 야, 진짜 차별은 그들이 장애인이란 이유만으로 그들을 감쌀 필요는 없다. 똑같이 사람으로 대해라. 근데 그대로 얘기했어요. 딸한테 이대로. 걔네들이 뭘 잘못을 하면 당당하게 욕하고 뭐라 하고 그럴 수 있어요. 진짜 그게 건강한 사회지. 장애인이라고, 아, 왜 장애인 연극단이냐면 장애인 연극단이라고 얘기하니까 조금 연극단 비하 같은데 그게 아니라 실제로 장애를 가진 분들이 연극단이 있어서 그거를 학교에 돌아다니면서 공연을 하나 봐요. 연극단이 왔는데 장애인들이에요. 음, 장애인들이 만든 연극단이에요. 장애가 무조건, 저걸 내가 얘기를 했어. 장애가 까방권이 아니에요. 아이한테 저는 그렇게 가르쳤어요. 장애가 까방권이 돼서는 안 된다. 왜? 그게 오히려 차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장애가 있어도 잘못한 거는 혼나야 되고 벌 받아야 되지. 그게 건강한 사회 아니에요? 자, 문제는 뭐야? 이거를 그러면 해소할 방법이 없죠. 아까 말했던 것들을 해소할 방법이 없어. 어떻게? 해줘. 해줘. 누구한테? 재명형 해줘. 민주당 해줘. 이런 차별 해소? 해준대. 민주당이 해준대. 이재명은 합니다. 거기서 이재명은 합니다가 나온 거야. 맞아. 이재명은 합니다. 다 해준대. 다 해준대. 말만 하시. 다 해주겠습니다. 아, 생각보다 더 단순해? 저거 정답이야. 진짜로. 근데 왜 내가 안 해? 뭘로 해? 법으로 한다. 악법 반대. 자, 여기 모든 게 있어요. 응? 브이포 코리아 맞아. 브이포코. 이걸 왜 그렇게 민주당에서는 여러분들이 그거 궁금하지 않았어요? 왜 저렇게, 왜 저렇게까지 법안을 저렇게 많이 막 올려? 궁금하지 않았어요? 그거, 그거 여러분들 악법이라고 하는 것들 있잖아요. 이거 그렇게 쫄 게 아닌 게 더 중요한 건 이 악법들이라는 것 자체가 진짜 실질적으로 법이 될 확률은 현저히 낮아요. 위헌이야. 위헌 요소를 가진 발의 법안들이 진짜 많아. 진짜 공장식으로 찍어낸, 맞아. 왜? 왜? 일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 걔들도 쉬고 싶겠지, 인간인데. 발의안 몇 개 했어요? 사 년 동안 저 발의 몇 개 했어요? 뭐, 뭐 삼백 개 했어요? 사백 개 했어요? 이거. 그게 실질적으로 법이 됐는지 아닌지는 관심이 없다.
없다. 좌파 애들은 그런 거 관심 없다. 발의를 했다? 그러면 그 법이 된 줄 알아. 몰라요. 멍청해. 진짜야. 진짜야. 이거는 상상 이상으로 여러분들 아는 게 없어요. 얘네들은. 발의를 했다. 이 개수를 채워주면 얘네들 오 열심히 일해. 일하신 분 이런 분은 국회로 보냅시다. 그럴듯해 보이는 보이는 거를 다 법으로 하길 바란다. 민주당 애들 여러분들 좌파 애들이 멍청한 거지. 그 좌파 위에 있는 정치인들은 존나 똑똑합니다. 걔네들. 걔네들은 철저히 계급주의 사회를 정확히 알고 있고 이걸로 인해서 어떻게 아랫사람들을 관리해야 되는지 알아. 얘네들 상위 계급층은 그 밑에 있는 애들을 어떻게 다뤄야 될지 정확히 아는데 지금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민주당 애들도 그게 안 된다는 걸 알아. 어떻게 내가 아까 얘기한 그런 각종 차별 이런 거를 어떻게 그걸 해소를 하겠어? 못해. 못한다는 거를 민주당 알아요. 그렇지. 나름 똑똑하니 그 짓거리도 하는 거고. 맞아요. 무조건 무식한 게 아니에요. 걔네들. 하는 짓이 무식하게 보일 뿐 걔네들은 그것도 약간 다 전략적인 게 있어요. 전략적인 게 있고 아까 그 각종 차별 이거를 어떻게 어떻게 해소하는 것처럼 보여줘. 좋아. 그럼 아무 말도 안 하는 놈이 범인이다. 공범이다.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응? 너 남잔데 왜 여자에 대해서 말 안 해? 남자 나쁜 놈. 그래 그래 행동하지 않는 양심. 그래 그런 그런 식이야. 행동하지 않는 양심. 어 양심은 악의 편. 맞아. 이, 이 얘기라니까. 정확히 안 해. 어 방송반 방송은 못하는데 하는 건 맞네. <laughs> 계속 지금 방송 터지는데. 어 남자 여자에 대해서 말 안 하는 놈. 어 그리고 너 비장애인인데 왜 장애인에 대해서 얘기 안 해? 왜 입 다물고 있어 장애인에 대해서? 너 유가족 아니면서 왜 유가족에 대해 안 슬퍼해? 유가족 비유가족도 있어. 너 슬퍼해야지 왜 안 슬퍼해? 이 나쁜 놈. 씨발 너네들 때문에 사회 발전이 안 돼. 발전이 안 돼. 빽! 빽! 빽이 여기서 나오는 거다 이 말이야. 이게 유가족이 아니니까 안 슬퍼. 아니야. 안 슬퍼, 안 슬퍼하면 안 돼. 왜? 감수성이 없어. 감수성이 없는 놈. 빽! <laughs> 당신은 감수성이 없어. 어? 유가족이 아니라서 미안해야지. 빽! 빽! 어? 이거 무조건 갈라치기. 그래, 그게 네 글자로 갈라치기다. 갈, 라, 치, 기. 갈라치기가 나온 그 갈라치기가 나온 배경이 이것이다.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왜 갈라치기가 나왔냐? 이래서 나왔다. 이거 어디서도 볼 수가 없다. 구독과 좋아요! 사과를 강요하고 유구한 역사가 있는 거 갈라치기. T에 대한 가루지기 나가. 가루지기 나가! 가루지기. 새끼 누가 이거 이거.
뒤에 손 대고 있어. 오 분 동안 가로지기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이게 이 인간들의 사회관이다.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얘네들은 도대체, 그럼 여섯 번째입니다. 얘네들이 생각하는 법과 제도는 무엇인가? 어? 이런 걸 어디 가서 들을 수 있냔 말이야. 자, 여러분 여기서 무한의 콘크리트 벽 발라놓은 놈을 왜 찾아요? <laughs> 이 방엔 없어요. 이 방엔 없어요. 무한 콘크리트 벽 범인 여기서 찾지 마시고요. 다른 데 가서 찾아보시고. 법이란 게 많으면 좋을까요? 나쁠까요? 나는 개인적으로 선생님은 법은 적을수록 좋아. 그게 모든 것들의 어떤 그 사회적 발전의 그 자유적인 부분도 그렇고 법이 필요 없는 나라가 사실 제일 좋은 거거든. 누구나 그냥 당연히 사람을 때려서는 안 되는 거고, 당연히 아이들 노약자를 괴롭히면 안 되는 거고, 그게 좋은 건데 법을 자꾸 만들어. 법을 자꾸 만드는 이유가 뭐예요? 좌파들은 이거를 정의 구현, 무현 아니야. 왜? 좌파들은 뭐야? 자신들을 사회적 약자라고 생각을 해. 사회적 약자가 기댈 곳은 어디뿐이야? 제인이야? 만 원 줬네. 어, 이거 책 팔아서 준 거 아니지? 어, 이거 수상한데? 정의 구현 수단으로 보기 때문에 사회적 약자가 원래 노약자랑 장애인밖에 없었어. 지금은 여성도 사회적 약자고, 유가족도 약자고, 청년도 약자고, 등등등등등등등등. 도대체 강자는 누구야? 강자는. 이게 얘네들이 발작한 게 이거를 되게 싫어합니다. 좌파 애들은. 상상 외로 이걸 굉장히 싫어해요. 권력기관에서는 권력을 쓰라고 <laughs> 권력을 주는 건데, 자, 검사, 검사에 대해서 좌파들이 어마어마하게 발작을 해. 왜? 왠지 여러분 생각해 봤어요? 지랄 발광을 하는가? 생각해 보신 분 있어요? 이게 다 연결, 연결이 되는 거야. 이걸 보면 여러분들 좌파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이걸 보시면 진짜 다 알 수 있어요. 검사한테 어마어마한 권력이 있어요. 그건 사실이에요. 그럼 왜 줬을까? 필요하니까. 이 필요하니까에 대해서가 전혀 공부가 안 돼 있다. 그냥 권력이 많대? 깎아내려. 그냥 그거예요. 권력이 많은 걸 존나 싫어합니다. 왜? 자기네들은 지갑에 만 원도 없으니까. 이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다 내려주, 다 내려치기 하고 싶은 거야. 다, 다 같이 못 살자. 다 같이 씹어. 캄보디아, 어, 무슨 뭐, 소말리아 이렇게 살면 얘네들은 상대적 박탈감이 없어질 거 아니야. 그걸 굉장히 그럴듯하게 얘기한 단어가 있어. 또 지네들 단어는 존나 예쁘게 만들어. 뭐야 그게? 시민의 권리지랄. <laughs> 시민의, 예쁘잖아 말이. 말이 이쁘잖아. 시민의 권리. 시민의 권리는 그럼 뭐야? 그러면 좌파들은 대답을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시민의 권리? 그거! 야, 시민의 권리가 뭔데? 그럼 시민의 권리야. 싸우자! <laughs> 투쟁! 투쟁! 아, 그 시민의 권리가 뭐냐고. 투쟁! 조용히 해. 투쟁! 이거 하고. 노무현 정신이 뭐야? 노무현 정신? <laughs> 그립습니다. 노란색 정신. 이지랄. 김대중. 김대중 정신은 뭔데? 민주주의. <laughs> 노벨상 받았잖아. 땡. 그냥 그런 거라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머릿속에. 그냥, 그냥 그 느낌으로만 사는 거야, 사람들이. 우파는 과연 안 그런가? 나는 있다고 보거든요. 그런 거를 그러니까 우파들은 조금 더 냉정하게 그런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감정으로, 어떤 느낌으로 그런 것들을 항상 갖고 가는 것까지는 내가 우파라서 뭐라고 안 하는데 적어도 그걸 왜 가져가야 되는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너무 그렇게 감정적으로, 감성적으로, 어, 느낌적으로 가지 마라. 어? 자, 항상 우리는 그런 거에 경계해야 된다. 언론관 그거 알아요? 엠비씨 욕합니다. 좌파 애들이. 아시는 분들 있을 텐데 엠비씨 욕해요. 왜일까요? 지금 이거, 이걸 잘 봐야 돼요. 민주당이 지금 계파가 두 개예요. 엠비씨는 친청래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걸 제가 알려드리는 이유가 이거를 잘 이용을 하세요. 주변 사람들한테. 엠씨 무현 나가. 엠비씨 얘기하는데 누가 엠씨 무현 얘기해? 자, 자, 근데 우리는 알잖아. 얘네들 그걸 하는 거. 그래서 이 친청래를 하면서 뭘 해? 약간 약간 이재명을 비판을 해요. 이걸 뭐 한다? 더블유더블유이를 하고 있다. 더블유더블유이를 하면서 자기네들이 어, 우리는 바른 말 한다. 속여요. 할 말 한다. 이러면서. 그게 얘네들이 하는 짓입니다. 항상 그래 왔어요. 쭉 그래 왔어요. 언론관이 뭐냐? 그래서, 그래서 자, 기본적으로 유튜브는 믿을 만한 게 못 된다. 가로 열고 아침 일곱 시에 김어준을 들으며 <laughs> 뉴스 공장을 들으며 유튜브 불신해. 근데 김어준은 들어. 모순이죠. 항상 모순과 싸우는 거예요. 뭐, 그래서 실제로 좌파 유튜브는 좌파 유튜브 돈이 안 된대요. 후원 진짜 안 들어온대. 알고 있어? 후원 진짜 안 들어와요. 그냥 보는 거예요. 좌파 애들 돈이 없어서 돈 쓸, 쓸 수가 없어요. 우파들은 진짜 내가 듣고 싶은 말, 좋은 얘기 이런 거 해주면 어떻게 응원하는지 알아. 방송, 방송이란 그 개념 자체를 알아. 아, 이렇게 고생하는데 돈이라도 보, 보태줘서 조금 더 방송 윤택하게 해줘야겠다. 이런 걸 해서 이걸 주는데 유튜브 불신해. 전체주의가 여기서 나와요. 전체주의가 어디서 나오냐? 같은 걸 봐야 되는 거야. 같은 걸. 어? 같은 걸 얘기하고 봐야지. 아시겠어요? 응? 전체주의에다가 웃긴 건 표현의 자유를 원합니다. 표현의 자유를 굉장히 굉장히 중요시 여겨요.
Very important. 우덜식. 우덜식. 매불쇼랑 뉴스공장은 불신하지 않아요. 걔네들은 유튜브가 아니에요. 아니, 애초에 시작이 유튜브가 아니었기 때문에 쭉 보는 거야. 그거 좀 달라. 지금 좌파 유튜버들을 불신해요. 근데 전체주의인데 표현의 자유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데 우덜식. 전두환 얘기하면 안 돼. 세월호 얘기하면 안 돼. 이태원 얘기하면 안 돼. 무안공항 얘기하면 안 돼. 친일 안 돼. 친중은 돼. 왜? 친중은 돼. 왜? 인류애. 존나 이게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 생각에 알고리즘이 있다니까? 씨발 되는 거랑 안 되는 거에 대해서 이게 정확한 기준이 있어요. 그게 뭐야 라 그러지? 아, 난 알아 이걸. 나는 알아. 이 기준을 나는 아는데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냥 표현의 자유가 존나 중요하고 있는데, 자, 김어준의 표현의 자유. 자, 김어준 표현의 자유 있다 없다? 김어준은 너무 간새끼. 너무 간새끼라는 게 공론화돼 있으면 근데 들어. 근데 들어. 아, 이걸 어떻게, 이 기준이 있다니까? 이 기준이 있다. 나, 어, 그러니까 어떻게, 아, 맞아, 맞아. 감성을 논리로 진짜 설명할 수 있는데 김어준은 너무 간새끼라고 얘네들도 얘기를 해. 김어준이 왜 일곱 시에 한다? 왜 일곱 시에 하는지 알아? 아침 일곱 시에? 두 가지 이유가 있어. 첫 번째, 뇌가 깨어나기 전에 <laughs> 세뇌를 해. 세븐 에이엠에 방송하는 이유가 뇌가 깨어나기 전에 세뇌가 있어. 두 번째 뭐야? 일 인 미디어. 혼자 몰래 보기. 음, 출근 시간에. 노무현 얘기 안 됩니다. 노무현, 노무현 얘기 안 돼. 그러니까 씨발 조금이라도 지들이 가슴이 아프다 싶은 건 <laughs> 얘기하면 안 되고, 조금 긁힌다 하면 얘기하면 안 되는 거고. 근데 표현의 자유는 존나 중요하게 얘기를 해. 그러니까 이 표현의 자유에 대해서 몰라. 표현의 자유의 기준은 누구한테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표현의 자유의 기준은 누구한테 있어요? 자, 방송반 누구? 나, 나, 나. 보통 사람들의 일반인이라고 할게요. 우파라고도 안 할게. 일반인. 일반인의 기준은 나야, 나. 좌의 기준은 민주당. 왜? 민주당은 선이거든. 절대 선이거든. 그래서 민주당이 하지 말라 그러면 안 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이 허용하는 거는 허용이 되는 겁니다. 내 기준이 아니야. 민주당 기준이야. 민주당 기준. 깃발 아래 헤쳐 모여. 그럼 그거야. 어, follow the party. 맞아. 당을 따르라. 당을 따르라. 전체주의. 그래서 이게 맨날 바뀝니다. 옛날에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 문재인 욕하면 안 됐어요. 근데 지금 문재인 욕해도 됩니다. 좌파에서. 왜? 이재명이랑 문재인이랑 사이가 안 좋거든. 그래서 해도 돼. 당의 방침이 표현의 기준이에요. 맞아요. 당이 내 대신 모든 걸 다 해준다. 그래서 그런 걸로 인해서 대중적, 아, 또 대중적이야. 씨발, 아, 이거 이름 대중이가 뭐야? 대중적 공감대를, 공감대를 형성하는 게 목표다. 전체주의야, 이게.
이게 전체주의야. 표현의 자유와 전체주의가 같이 돌아가는 게 이게 좌파식 마인드예요. 자, 팔 번 가족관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가족관이 사실 저는 우파로 돌아섰다고 얘기하잖아요. 내가 좌파에 세뇌됐다가 우파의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왔다고 이제 생각이 되거든요. 난 지금 너무 행복해. 나는 나의, 나의 그 어떤 이념과 이런 것들을 되찾은 것 같아. 그 기본의 토대가 된 거는 가족이었어. 정통적인 가족관, 특히나 그 부모에게서 사랑과 보호를 받고 제대로 이렇게 정상적으로 자라면 좌파로 갔다가도 다시 돌아올 수 있고 애초에 좌파로 잘 안 가요. 가족 가치라는 게 수호가 돼 있는 상태면은 이게 다시 우파로 돌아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좌파들 보면 가족이 망가져 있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가족이 망가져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여러분들 주변에 한번 잘 지금 생각을 해보세요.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사회에 의탁하게 되고 존중과 사랑을 사회에서 갈구합니다. 나는, 나는 사회에서 솔직히 존중과 사랑을 안 받아도 돼. 왜? 사회는 원래 야생이야. 약육강식이고, 어? 전쟁터고. 서울 오면 뭐라, 지방 사람들, 여기 지방 분들 많을 텐데 서울, 서울 가면 어떻게? 코 베어 간다 그러지? 그런 거예요. 어? 코가 베어. 이런, 이런 생활, 이런 건데, 이게 그런데 가족이 없잖아. 그러면 이거를 뭘로 버티겠어? 못 버텨. 그럼 어떻게? 이걸 근데 해준다는 새끼들이 나타났어. 이걸 해준다는 새끼들이 세상에 나타났어. 민주당 플러스 권영국 뭐 이런 애들 있죠? 심상정, 어? <laughs> 또 박원순, 뭐 등등등 해준대. 뭘 해줘? 뭘 해줘? 이걸로부터 존중을 받게 해준대. 왜? 얘들은 갈 때 어떻게 보면 되게 불쌍한 얘기입니다. 이게 이거를 집에 가서 풀면 돼요. 집에 가서 부모가 부모랑 맛있는 저녁을 먹으면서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가족을 해주는 게 아니라 가족으로부터 못 받은 존중, 존중, 배려, 공감, 이거를 민주당이 해준대. 그러니까 얘네들이 맛이 가는 거야. 종교가 되는 거야. 해줄 수 있냐? 할 수 없어. 이걸 어떻게 해줘 얘네들이. 그런데 이걸 의존할 수밖에 없다고. 마치 이것은 그냥 하나의 어떤 종교다. 이거 얻어 걸린 건데 이거를 처음부터 이렇게 간 게 아니라 얘네들이 하다 보니까 어? 이런 사람들이 많네? 그러면서 이걸 이제 디벨롭을 시켜. 발전을 시켜. 민주당에서. 어떻게? 가족 해체 작업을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한 게 이게 다 매표를 하기 위한 수단이 된다. 전통적 가족 재단을 비판합니다. 가부장제 비판하고 핵가족 이런 거, 어? 집단적 양육 이거 어린이집 이런 거, 아이를 사회가 키워, 이거 자체가 잘못됐어.
아이는 사회가 키우는 게 아니라 가정이 키우는 겁니다. 성 역할을 해체하고, 어? 성역 구분 없, 없이 자, 아버지는 아버지대로 일을 하고 아버지의 일이 있고 어머니의 일인데 그걸 자꾸 하고 그냥 양육자 이렇게 하고 남녀 구분을 무의미화하고 교육과정, 어, 문화 속에서 성별 고유 역할을 해체시켜요. 동거, 비혼, 동성 결혼 이런 거 확산시켜요. 어? 그 다음에 뭐 페미니즘, 젠더 이런 거에서 막 성 역할을 자꾸 혼란스럽게 하고 세대 간의 권위를 해체해요. 얘네가 사실 이거 원조가 좌파예요. 좌파에서 뭐라 그랬어? 노인에 대해서 어마어마하게 얘네들이 비난을 했어. 응? 죽어야 된다, 뭐 필요 없다, 사회적으로 필요가 없다, 그런 걸 하면서 이런 것들로 인해서 가족관을 해체를 하면 아까 얘기한 거 있잖아요. 얘기한 그런 것들, 그런 사람들이 많이 양산이 돼요, 안 돼요? 양산이 되죠. 그러니까 양산을 해서 얘네들은 장기 집권으로 가겠다. 그런 지금 얘네들은 그걸 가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